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지난 시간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제목으로 해서 The Having이라는 책 같이 한번 공부하고 정리해보고 있는데요. 오늘 그 2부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이죠. 이서연 씨와 홍주연 씨가 지은 The Having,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1부에서 했던 거 간단하게 요약해 볼게요. Having의 핵심은 편안함이다. 부자여서 마음이 편안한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해 가지고 있는 편안한 마음이 우리를 부자로 이끈다. Having은 돈을 쓰는 이 순간 가지고 있음을 충만하게 느끼는 것이다. 부자가 되는 가장 간단하고 효율적인 방법인 것이죠. Having은 지금 여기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대상으로 삼는 것이 옳습니다. 미래형이 아니라 바로 현재 진행형인 겁니다. 결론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300만 달러에서 700만 달러의 재산을 가질 수 있는 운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근데 안타깝게도 자신의 그릇을 채우지 못해서 대부분이 가난하게, 저도 그렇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가난하게 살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릇도 채우지 못하고 그 이상의 부를 가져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빨리 깨닫고 이제 마음을 관점을 바꿔야 됩니다. 없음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있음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1,000원짜리 한 장에 집중하고 그것을 사용할 때 어떤 그 느낌, 즐거운 느낌을 만끽하는 것. 그것이 Having의 중요한 개념입니다. 진짜 부자가 돼야 됩니다. 진짜 부자는 오늘을 삽니다. 매일 그날의 기쁨에 충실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자에게 돈이란 수단일 뿐 하인일 뿐입니다. 이것이 목표나 목적이 되어서 돈에 지배받지 않는, 돈의 노예가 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진짜 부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면서 없음이 아니라 있음에 집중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마음이 편안해지고 걱정 불안이 줄어들고 대신에 그 걱정, 불안이 사라진 그 자리에 내 마음 한켠에는 기쁨과 감사로 채워집니다. 그러면 뭔가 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게 되고 이제 새로운 에너지가 생겨서 어떤 의지, 활력 이런 것들이 내 몸을 감싸고 돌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뭔가 어떤 이런 사람을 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마음이 편안한데 걱정, 불안 같은 건 별로 없어. 그러면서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기쁨과 감사를 느끼고 지금 이 순간 느껴지는 어떤 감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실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뭔가 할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갖고 있으면서 에너지가 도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만나면 함께 일하고 싶지 않을까요? 거래를 하고 싶지 않을까요? 채용을 하고 싶지 않을까요? 이것이 바로 Having이 갖고 있는 어떤 위대한 <clears throat> 긍정적 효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앞서서 Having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를 이서윤 씨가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내가 having을 해. 아, 내가 참 가지고 있는 게 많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내 감정이 어땠느냐? 좀 더 편안해지고 불안, 걱정 대신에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바뀌게 되죠. 이렇게 감정이라는 것이 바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2부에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감정이란 현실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굉장히 귀중한 에너지죠. 에너지. 일부에서 설명드렸죠. 에너지가 원인이고 돈은 결과로 따라옵니다. 게다가 이 감정의 에너지는 생명력과도 연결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감정을 잘 활용하면 부를 가져다주는 원천이 되는 겁니다. 일부에서 이서윤 씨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있음에 집중을 하면 어떤 감정이 느껴질 거예요. 그 감정을 내가 온전히 느끼고 활용하는 것, 이것이 지금 당장 우리가 부자가 되게 만들어주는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자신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열쇠, 생각이 아니라 바로 감정이다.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이성에 대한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해온 게 사실이에요. 뭔가 더 논리적, 합리적, 뭐 이런 과학적 이런 느낌으로 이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편에 있는 감성, 느낌, 본능 이런 것들은 뭔가 피해야 할 것, 멀리해야 할 대상 이런 것처럼 좀 없어 보이는 하찮은 그렇게 봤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 점점 시대는 바뀌고 있어요. 오히려 직감, 느낌, 어떤 자기만의 필링, 이런 것들을 만끽하는 사람들의 세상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성에 지배되지 않으면서 주체적으로 더 나은 미래를 열 수 있는 비밀, 바로 느낌에 있습니다. 자신의 느낌으로 부를 창조하는 것, 그것이 바로 Having입니다. 자신의 느낌으로 부를 계속해서 창조해내는 것, 이것이 Having입니다. 자, 일상을 살면서 우리가 having을 잘 하고 있는지 어떤 판단 앞에 놓이게 되는 순간이 많을 겁니다. 그럴 때 일종의 내 내면의 신호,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알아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Having 신호등인데요. 자, Having 신호등이라는 게 무엇이냐? 초록불이 느껴지면 그대로 돈을 씁니다. 빨간불이 느껴지면 행동을 멈춰요. 자, 여기서 빨간불이란 어떤 의미냐? 긴장되거나 불편하거나 불안하거나 걱정되는 것. 이런 상태에 내가 돈을 쓰려고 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 이 돈을 썼을 때 이런 느낌, 어떤 결과가 왠지 올 것 같아. 느낌이 별로야. 그런 빨간불입니다. 그러면 그건 having하고 있지 않은 거기 때문에 돈을 쓰지 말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낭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초록불, having에 초록불이 들어왔다라는 건 뭔가 자연스럽고 편안함으로 나를 이끌어줘요. 자, 제가 그 동전 던지기라는 것을 통해서 나의 그 무의식 상태를 알아내는 그런 팁을 예전에 동영상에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동전 던지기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만약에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 그러면 동전 앞면은 그만둔다, 동전 뒷면은 그만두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동전을 던지세요. 그리고 내 손바닥에 딱 올려놓고 그 동전이 앞면이든 뒷면이든 딱 봤을 때 내 첫 느낌이 무엇인지를 알면 돼요. 근데 만약에 동전 앞면이 나는 회사를 퇴사한다 였어요. 내 마음가짐은. 동전 앞면이 딱 나왔어요. 근데 진짜 내 마음이 다행이다, 잘 됐다. 만약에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퇴사한다라는 것이 나의 무의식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퇴사를 해야 되는 게 동전 앞면인데 앞면이 딱 나왔어. 그런데 뭔가 덜커덕 두렵고 걱정되고 아차 이건 아닌데 하는 뭔가 느낌이 올라왔다. 그러면 내 무의식은 퇴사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퇴사 안 하시면 돼요. 이것이 바로 일종의 동전을 통한 나의 무의식을 점검하는 건데요. 이것을 좀 더 내면에 이것을 좀 더 가시화시킨 것이 Having 신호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결국 제 느낌이에요. 내 느낌.
돈을 쓸 때 내 느낌, 불안과 걱정이 많다. 그럼 돈 쓰지 말고, 뭔가 자연스럽고 편안하다, 이런 느낌이 강하다. 그러면 돈을 쓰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헤어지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Having이라는 것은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한껏 누리도록 해주는 겁니다. 결국 내면의 목소리를 듣게 하는 거죠. 이 내면의 목소리를 따라갈 때 더 자연스럽고 편안하죠. 내면의 목소리를 따라간다. 결국 이것이 이제 나다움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Having 신호등은 결국 내면의 목소리를 나에게 알려주는 지표가 되는 거죠. 내 무의식 상태에서 올라오는 내 내면의 소리. 자, Having의 핵심은 편안함이라고 했습니다. 자, 진정한 편안함이란 내 영혼이 원하는 것, 내 내면의 소리죠. 그리고 행동이 일치될 때 느껴지는 감정입니다. 이 선택을 하려고 할 때 느낌도 좋았고 하고 나서도 내 느낌이 기뻐야 되겠죠. 기쁘고 즐겁고 뭔가 뿌듯하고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된다. 그러면 그것이 진정한 편안함이 되는 거예요. 내 내면도 원하고 실제 내 행동도 일치되는 이런 상태는 흘러가는 물 위에 떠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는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물 위에 누워 있는데 잔잔한 물이 흘러갈 때 나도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물 위에 떠서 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느낌이 어떤지. 정말 편안하지 않습니까? 이 감정이 바로 우리를 부자로 이끌어주는 신호입니다. 이런 편안함을 찾는 것, 진짜 내 내면이 원하고 그 내면이 원하는 방향에 맞춰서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 자, 다시 한번 강조를 하자면 부자여서 마음이 편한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해 가지고 있는 편안한 마음이 사람들을 부자로 이끄는 겁니다. 돈이 갑자기 10억이 생겼다. 그러면 불편하다면 그 10억을 담을 내 그릇이 아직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그냥 막연하게 10억을 원해봐야 오히려 10억이 갑자기 생기면 더 패가망신하게 됩니다. 돈에 휘둘리게 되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돈을 편안하게 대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겠죠. 돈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느낌 이런 것들을 빨리 캐치해서 없애야 됩니다. 자, 편안하지 않다 이제 이런 말을 해요. 이게 그 예시 중에 마윈, 알리바바를 만든 마윈 회장 얘기가 잠깐 나오는데 이런 표현을 쓴다고 해요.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놓이면 아, 뭔가 나 좀 편안하지 않은데 이렇게 표현한다라는데, 바로 이렇게 되면 편안하다라는 말만 각인이 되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표현 안 하고 짜증이 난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짜증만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들은 평상시에도 이런 어떤 단어를 쓰느냐에 따라서 자기를 이렇게 무의식적으로도 통제하고 싶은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 같아요. 우리도 평소에 어떤 말을 쓰는지를 잘 보시면 결국 그 말들이 나의 무의식을 작동시키겠죠. 자, 지속적으로 having을 실천할수록 내 마음에 탄탄한 근육을 키우게 된다. 이제 이것도 having을 계속 그 근육을 단련시키듯이 해야지 내 어떤 뭔가 이 마음에 그 단단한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겠죠. 우리가 뭐 헬스장 가서 뭐 일주일 운동한다고 근육 생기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마음 근육도, having이라는 마음 근육도 지속적인 노력과 실천이 필요한 겁니다. 이런 having이 근육이 단련이 되면 점점 기쁨과 편안함을 쉽게 또 더 크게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동시에 불안과 걱정은 점점 사라지게 되죠. 우리의 마음이 보통 100이라고 한다면 불안과 걱정이 90, 그리고 편안함이 10이었던 상태를 이제 뒤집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과 편안함이 90, 그리고 불안과 걱정은 10, 이런 식으로. 그러면 가끔씩 불안과 걱정이 몰려오더라도 이 having하는 그런 노력을 통해서 마음 근육이 단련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바로 이걸 반전시킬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있음에 집중하면서 불안과 걱정을 쫓아낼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또 그런 이야기도 해요. 불안함을 그러면 없애야 되는 건가? 그렇게 없애려고 해도 사라지지 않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질문도 들겠죠. 불안하다라는 이 마음 자체는 그냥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불안하다는 것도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마치 배가 파도에 흔들리는 것처럼 그냥 감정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항상 잔잔한 파도에만 배가 흘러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바람이 불다 보면 파도 치지 않겠습니까? 그럼 파도가 치면 배가 어떻게 되겠어요? 흔들리겠죠. 흔들리는 이런 것, 불안함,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어떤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면 불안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다만 중요한 것은 불안에 빠져서 목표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감정임에는 맞지만 이 불안함 때문에 지금 우리가 방향을 잃어서 목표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안을 목적지에 도착하는 과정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불안을 없애야지 하기 위해서 과장된 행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 불안을 없앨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자연스러운 감정의 일부분이니까, 마음이 실컷 불안해지고 조바심 내도록 그대로 두고 영혼이 이끄는 대로 편안함을 따라서 행동하는 거예요. 말처럼 쉽지는 않겠죠, 처음부터. 하지만 점점점 있음에 우리가 집중하고 가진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편안해 하다 보면 이런 불안함이 확 오더라도 다시 내 내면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연습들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불안을 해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불안이라는 요소 자체가 환경이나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자기 내면의 소리를 다시 회복해야 되니까요. 혼자 시간을 갖는 거예요. 목욕을 하는 것도 좋고 눈을 감고 명상을 하는 것도 좋고 책을 보는 것도 좋고 어쨌든 내 마음을 돌아보는 거죠. 그래서 불안과 걱정 대신 이제 편안함을 선택하는 힘을 키우는 겁니다. 오직 자신을 돌보는데 약간의 시간을 쓰는 것만으로도 불안에서 해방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참 중요한 말씀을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뭔가 좀 우리가 기존에 들었던 거랑 정반대죠. 그런데 이 간절히 원한다라는 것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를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있음에 집중하는 건지 없음에 집중하는 건지에 따라서 간절히 원하면 원할수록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간절히 원한다라는 건 뭐냐? 결핍에 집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나한테 지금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정말 뭔가 간절히 원한다라는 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 방법보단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지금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충만함을 느끼는 것이 훨씬 빠르게 효과적으로 부자가 되는 길이 아닌가 싶어요. 자, 영화 매트릭스에 이런 말이 나왔다고 해요. 길을 아는 것과 그 길을 걷는 것은 다르다. 우리가 이 Having 책을 보고 그리고 또 저의 영상을 보시고 다 아는 내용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는 것과 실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정말 다릅니다. 영화 매트릭스의 대사와 똑같죠. 자, Having, 2부 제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Having 책을 정리를 제가 요약 정리해 드렸는데요. 1부와 2부 이어서 보시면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한지 어떤 지혜를 얻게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계속해서 하는 이유는 늘 시청해 주시고 무언가 작은 반응이라도 저에게 해 주시려고 하는 많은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늘 Having을 습관화하시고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